부동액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부동액은 PG, EG, 프로필렌글리콜, 에틸렌글리콜 두 가지 종류로 나뉘거든요. 현재 사용하는 것들은 대부분이 에틸렌글리콜 계열이에요. 구분할 수 있는 게 인산염이냐, 규산염이냐, 유기산염이냐, 그 세 가지로 구분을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인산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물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연수를 많이 쓰는 국가에서 냉각 효율이 좋으니까 인산염 부동액을 많이 사용을 해요. 대신에 경수에 취약해요. 흔히 얘기해서 지하수를 섞으면 안 된다, 뭐 생수를 섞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 하는 게 인산염 부동액에 해당되는 얘기고, 규산염 부동액은 경수에 굉장히 강한 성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유럽 국가 같은 경우는 석회질이 많기 때문에 경수에 강한 규산염 부동액을 법적 의무화하고 있거든요. 수입산 부동액이라고 하는 부동액들은 대부분 다 규산염 부동액이에요. 유럽산 부동액들이. 그리고 국산 부동액이라고 하는 부동액들이 대부분 인산염 계열의 부동액들이에요. 인산염과 규산염이 합치면 좋지 않다, 두 개가 섞이면 안 된다고 주의사항에 나와 있거든요. 국산차, 수입차를 같이 고치시는 분들은 두 가지 부동액을 따로따로 놓고 쓰셔야 되는데 그게 불편하기 때문에 사실 유기산계 부동액을 사용하는 게 맞아요. 유기산 계열 같은 경우는 인산염이든 규산염이든 어느 쪽에 섞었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국산차, 수입차 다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단가가 비싸고 부식방지제 효과가 더 오래 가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장수명 부동액에 들어가요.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는 부동액이에요. 요 프론티어라는 부동액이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제품이고 유기산 계열 부동액이에요. 5년에 20만짜리 장수명 부동액이고 국산 차량, 수입 차량 어디에 주입하셔도 문제될 것이 없는 제품이에요. 현대, 기아, KG 모빌리티 OEM 납품을 하는 회사에서 제작을 했어요. 부동액 색상은 청색과 빨간색 두 가지로 만들어지니까 취향에 따라 쓰세요. 사실 색깔은 성능의 차이랑은 전혀 관계없어요. 구분을 하기 위한 색상 차이뿐이 없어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자부합니다. 별이 5개. 이거 띠 둘러야 될 것 같은데.